누가 보면 지금 뭐 하는 건가 그럴 거예요. 그죠? 근데 목이 제일 쉬우면서도 일반 사람들 안 맡기거든.
네,
아, 이제 완전히 그냥 전문가 냄새가 납니다, 우목수님. 아, 이제 응용을 그러니까 이제 전부 다 이제 그냥 날로 날로 눈치 볼 창조를 하십니다. 그건 어떤 용도에 쓰시는 건가요?
아, 원래 이거 위아래로 이걸 똑같이 하려고 했었거든요. 이 모양을.
아, 네네.
근데 저거 트리머가 고장나면서 이제 많이 틀어져가지고 그냥 아예 이거는 이렇게 뻥 뚫려가지고 이거 다 붙이려고.
네네, 그렇죠. 네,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그, 네네.
예. 예, 그 방법으로 한번 해보려고.
아름답습니다.
그래서 요 끝에 요거 만들려고. 요거.
아.
옆에 아로 테두리 그 만들려고요?
요거요, 요거.
그렇죠. 예, 예, 압니다.
예, 예.
예. 그거 갖다 붙이게요?
예.
뭘로 붙이게요?
이게 본드로.
<laughs> 기대가 됩니다.